버티컬 투에는 이렇게 위에 부분에 flashlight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 또 하나의 차이점인데요. 이 flashlight는 이런 식으로 밝기를 바꿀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빨간색 불이나 에스오에스 블루도 활용을 할 수 있어서 긴급 상황에서 활용을 한다거나 아니면 어두운 상황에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가져온 제품은 순토 버티컬 원과 순토 버티컬 투입니다. 순토의 플래그십 스마트워치라고 할 수 있는데요. 두 제품의 차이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가지고 두 모델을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이 두 제품은 생각보다 바뀐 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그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디자인과 마감 퀄리티입니다. 먼저 디자인은 전체적인 실루엣이 비슷합니다. 하지만 버티컬 투는 세부 마감이 확실히 고급스러워졌습니다. 베젤 각이 좀 더 정교하게 다듬어졌고 버튼 클릭감이 더 부드럽고 탄력이 생겼습니다. 케이스 소재 마감에 있어서 알루미늄과 티타늄 느낌 차이를 확연히 느낄 수가 있고, 스트랩 투는 버티컬 투가 손목에 더 자연스럽게 감기는 그런 느낌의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버티컬 원도 확실히 튼튼하다는 평가를 많이 받았고, 요런 뭔가 rugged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많은 선택을 받았었는데요. 하지만 버티컬 투가 무게 밸런스 같은 부분, 그 다음에 디자인의 완성도 부분에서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버티컬 투에는 이렇게 위에 부분에 flashlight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 또 하나의 차이점인데요. 이 flashlight는 이런 식으로 밝기를 바꿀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빨간색 불이나 에스오에스 블루도 활용을 할 수 있어서 긴급 상황에서 활용을 한다거나 아니면 어두운 상황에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품의 디스플레이 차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제품의 디스플레이 차이는 이번 변화 업그레이드의 가장 핵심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버티컬 원은 일 점 사사의 엠아이피 메모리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버티컬 투는 일 점 사의 에이엠오엘이디 엘티피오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에이엠오엘이디로 바뀌니까 지도 확대, 위젯 읽기, 메시지 확인 등 훨씬 선명하고 모든 게 눈에 잘 들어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직사광선에서의 시인성도 생각보다 많이 좋아졌다는 점입니다. 버티컬 원은 엘시디 특성상 세차게 밝은 낮에 강했는데 버티컬 투는 에이엠오엘이디로 밝기 자동 조절이 빠르고 색 대비가 좋아가지고 야외에서 전혀 불편하지 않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도를 보면서 트레일을 뛰거나 러닝 중 경로 확인을 할 때 체감이 확실히 됩니다. 성능에 대한 비교입니다. 생각보다 성능 차이는 큽니다. 버티컬 원은 화면 전환이나 맵 스크롤에 있어서 화면이 가끔 한 박자 늦는 느낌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버티컬 투는 그런 부분 없이 메뉴 스크롤을 확대하거나 그 다음에 움직였을 때 전혀 delay가 없이 부드럽게 화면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는 프로세스 자체가 향상된 것도 있고 에이엠오엘이디 전환 덕분에 전반적인 프레임 레이트가 상승했기 때문에 느껴지는 경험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뭔가 디스플레이를 만져보면 타사에 비해서 순토가 약간 느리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버티컬 투에서는 그런 느낌이 없이 모두 해결된 느낌입니다. 지피에스 정확도입니다. 지피에스는 순토가 원래 강점을 가지고 있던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버티컬 원도 dual band 지피에스를 이용해서 이미 최상위권의 정확도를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버티컬 투는 여기서 한 번 더 개선이 되었습니다. 개선된 안테나 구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초기 지피에스 lock-on 속도를 빨라지게 만들었고 숲과 도심, 협곡에서 라인 흔들림을 감소하게 만들었습니다. 실제 테스트해보면 트랙에서 선이 거의 칼같이 보인다고 할 수가 있고요. 특히 러닝 전용 코스나 등산로, 건물 많은 지역에서는 버티컬 원은 각 일에서 일 미터 정도 튀는 구간이 있었는데 버티컬 투는 그 빈도가 확실히 줄어들었습니다. 두 제품의 가장 큰 차이 중에 하나인 심박 센서의 변화입니다. 센서도 완전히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순토 버티컬 원은 구형 광학 센서를 적용을 했고 순토 버티컬 투는 신형 고정밀 광학 심박 센서를 내장했습니다. 이 때문에 심박수를 측정할 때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러닝 중 심박 스파이크 현상이 줄었고 수면 측정에서 깊은 잠, 얕은 잠 구분도 더 정확하게 됩니다. 특히 에이치알 분석이 더 안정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트레이닝 로드나 회복 상태 추적할 때 버티컬 투가 훨씬 신뢰도가 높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배터리는 어느 정도로 차이가 날까요? 버티컬 원은 시계 모드에서 약 육십 일 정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버티컬 투도 마찬가지로 시계 모드에서 약 육십 일 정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지피에스 모드에서는 팔십오에서 오백 시간 정도 버티컬 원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버티컬 투도 구십오에서 오백오십 시간, 오백오십 시간으로 디스플레이가 더 업그레이드 되는데 비슷한 배터리 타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dual band 지피에스 모드일 때 버티컬 원은 약 육십 시간 정도를, 그 다음에 버티컬 투는 약 칠십 시간 정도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버티컬 투가 버티컬 원에 비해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배터리 러닝 타임이 길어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버티컬 원에서는 solar 모델이 있었기 때문에 배터리를 좀 더 연장하는 약간 그런 기능이 있었지만 버티컬 투는 그런 게 없어서 그런 부분을 좀 아쉬워하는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무게와 착용감을 좀 살펴보면 순토 버티컬 원보다 순토 버티컬 투가 조금 더 얇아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는 실제 착용했을 때도 느낌이 다르게 와 닿으시는데요. 버티컬 원은 조금 더 투박하고 스트랩 쪽이 단단한 느낌이라 가벼운 달리기에는 약간 무거운 느낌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버티컬 투는 무게 밸런스가 좋아서 러닝이나 등산 등 장거리 활동에서 착용감이 훨씬 자연스러워졌습니다. 그럼 아직도 순토 버티컬 원과 순토 버티컬 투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어떤 거를 어떤 기준에서 선택하면 좋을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순토 버티컬 원은 여전히 성능 좋은 지피에스 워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가성비로는 지금 할인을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최고라고 할 수가 있고요. 에이엠오엘이디 없이 엠아이피 디스플레이만으로도 충분히 아웃도어 활동이나 운동 등을 즐기고 싶다면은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에 반해서 버티컬 투는 화면과 센서, 속도 모두가 업그레이드된 전반적으로 한 단계 더 진화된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도를 볼 때도 이 에이엠오엘이디로 더 선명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지도를 많이 보는 분, 그 다음에 트레일 러너나 등산하시는 분들, 특히 잘 때 스마트워치를 차고 자서 에이치알브이나 수면 측정까지 하시는 분들에게는 버티컬 투가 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순토 버티컬 원에 비해서 순토 버티컬 원도 충분히 좋은 스마트워치였지만 순토 버티컬 투는 완성형 플래그십이라는 말이 딱 맞습니다. 루틴 관리, 러닝 기록, 등산 내비게이션까지 전체적으로 그냥이랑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느낌이었는데요. 지금 순토 버티컬 원과 버티컬 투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 더 합리적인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